자, 박수 하겠습니다.
김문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지금 아주 이게 완전히 지금 중증 환자가 돼서 지금 식물인간으로 너무너무 지금 젊은 나이에 갑자기 지금 디스크 수술하러 갔다가 지금 저렇게 돼 있어요. 지금. 우리 새성협의 필리핀 선교사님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. 예, 함께 해외 선교사님이십니다. 기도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. 저는 조 목사님하고 늘 하는 말이 우리 감사하자, 기뻐하자 그거입니다. 어제도 피를 많이 쏟아서 간병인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. 죽었을 줄 알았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우리 조 목사님이 말씀을 주시면 제가 거기다 살을 붙여서 매주 우리 병원 그 병실 식구들과 예배를 드려요. 오늘은 사도행전 29장 예배를 드렸습니다. 바울의 마지막 고별설교지요. 그걸 하면서 우리도 29장을 써내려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 귀한 예물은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니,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선교지에 우리 신학생들, 우리 도와주신 많은 분들, 우리를 파송하고 지금까지 힘있게 해주신 거는 우리 전 목사님, 황귀례 목사님 우리 파송해 주시고 또 돌봐주시고 우리 가경민 목사님도 오셔서 수고하셨잖아요. 그 아이들을, 신학생들을 데리고 오고 싶은데 한 사람당 250만 원이에요. 그리고 3명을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못했는데 지금 그 현지 교회를 맡고 있는 마우라도 데리고 올 수 있는 이게 종잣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자는 이제 돈만 있으면 되게 모든 서류를 다 완벽했거든요. 하나님께서 저의 근심을 덜어주셔서 조 목사님도 이렇게 귀하게 예물로 써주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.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새성협 선교사님, 목사님들, 우리 황귀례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많이 기도해 주세요.